여러분들 우리가 영적인 세계는 그냥 해가지고는 안 돼요. 그냥 충만한 물이 들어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냉랭한 상태에서는 여러분들 절대 말씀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냥 충만한 성령의 물이 들어와야 돼요. 성령의 물이 들어와야 마귀는 한 길로 들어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가 세상의 모든 물체가요, 고체하고 액체하고 기체로 되어 있잖아요. 기체. 그죠? 여기 여러분들 모든 물체는 열로 가합니다. 열로. 근데 고체로 있을 때 안 되는 것이 이제 액체로 가면은 뭐 자유로워. 자유로워. 열을 가하는 거야. 열을 가하는 겁니다. 액체에 있던 것을 좀 가열하면 어떻게 돼? 여러분들 기체로 바뀌잖아요. 모든 게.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불로 냉랭했던 그 고체 같은 마음, 그걸 여러분들 뭘로 녹이냐면 성령의 불로 녹이는 거예요. 성령의 불로 뜨거워지게끔. 그래 여러분들 물로 돼서도 안 돼. 물로 돼도 안 돼요. 내 여러분들 안에 있는 마음이 물 같은 마음 갖고는 안 돼요. 기체 확 올라가서 그냥 여러분들 어떠한 것들을 만나더라도 근심 걱정 없고, 어떠한 것을 만나더라도 두려움이 없고, 어떠한 것을 만나더라도 만족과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영의 사랑, 은혜의 사랑으로 바꾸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그게 여러분들 오늘 이 집회란 말이에요. 이 집회. 이 집회를 통해서 3박 4일 여러분들 쭉 물에 담그는 거, 물에. 성령의 물에 여러분들 확 담그면요. 성령의 물에 확 담그면 얼마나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믿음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건데, 이 믿음을 여러분들 가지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역할이. 여러분들 세상에 나가보세요. 애들이요. 애들. 애들 일로 데리고 와. 데리고 와가지고 여러분들 접촉을 시켜야지. 근데 우리 부모들은 여러분들 계속 세상하고 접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가만히 놔둬. 세상하고 계속 접촉하고 있으면 뭐가 음란물질. 우리 광야도 들어봤더니 그 친구 중에 여러분들, 친구 중에 성관계 하는 인간 죄송합니다. 근데 그냥 있다고 그냥 자랑한다고 자랑한다고. 조그만 것들이 뭘 안다고 여러분들 벌써부터 여러분들 성관계하고 그러냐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다 거기에 물들어서 그런 것들 주는 거예요. 애들을 갖다 놔야지. 여러분들 세상 약한 영에 잡혀가지고 지 멋대로 살고, 그리고 나서 잘못한 것 때문에 여러분들 그 책임을 지지 않고 그냥 난리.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애 다 낳아가지고 그냥 화장실에 버리고 뭘 하고 뭐 하고 얼마나 지금 여러분들 심각하지 않습니까? 애들 여러분들 요즘 보세요. 애들 자기 친구들 여러분들 성혈이 났다고 그래요. 와가지고 그냥 아직을 할 때까지 여러분들 패버리고 그냥 아주 좁혀가지고 죽여버렸잖아요. 어? 그런 아이들의 영은 어떤 영이냐? 그 아이들의 영은. 어? 그 아이들의 영은 얘는 악한 영에 잡힌 거거든. 악한 영에. 이런 악한 영에 여러분들 방치했던 거야. 그 부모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악한 영이 접촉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악한 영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접촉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는 나만 아이시 이름일 수 있습니다. 나만 아이시라는 것이 뭐냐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가지고 간 곳이 나욧이에요. 라마라는 곳에 나욧이 있어. 나욧이가 있는데 거기에 여러분들 사무엘이 있습니다. 두 위대한 종이 있습니다. 이 라마 나욧에 이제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여러분들 사울이 갔을 거예요. 사울이 특공대를 보내서 그 중에서 제일 여러분들 무술이 괜찮은 특공대를 보내서 야 가가지고 다윗을 잡아라 해가지고 갔는데 라마 나욧만 들어가면 예언을 하고 애가 선해져 버리네. 선해져 버려. 아이고 애가 그냥 후들후들 해가지고 약한 사람이 선한 사람으로 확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라마 나욧이라는 그 지역이요. 어? 그래서 특공대 몇 명을, 몇 그룹을 보냈는데도 안 돼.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가서 이놈 새끼 내가 잡아다가 그냥, 어? 가가지고 목을 매고 갔는데 어떻게 됐어? 가가지고 여러분들 지도 목을 딱 꺾고 예언했어요. 그 우리 중에 사울도 예언했느냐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라마 나욧이라는 곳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다 선해지는 거. 이 장소가 라마 나욧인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라마 나욧의 애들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기에 접촉하게끔 하고 성령과 접촉하게 해서 라마 나욧에서 선한 영으로 여러분들 계속하게. 나중에 여러분들 그 접촉한 것이 사회 나가서 계속해서 여러분들 접촉한단 말이야. 악한 영하고. 악한 영하고 계속 접촉하는 것을 계속 갈등한 거 여러분들 안 가, 안 가, 가까이 안 가. 제가 여러분들, 저는 교회, 저는 어렸을 때도 다녔습니다. 어렸을 때도 다니면서, 근데 내 친구들이 얼마나 악한 아이들인지 아세요? 내 친구들이 악한 아이들이, 예? 사기치고, 쓰리꾼이고, 나가가지고 신문팔이 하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여러분들 가가지고, 전부 같이 가자, 전부 같이. 어디를 같이 가요, 어디를 같이 가. 그런 아이들하고 그때, 어떻게 참 하나님의 영이 나를 잡는 것 같아요. 응? 그런 아이들하고 같이 놀았으면요, 지금 내가 여기 있겠습니까? 어? 하나님 잡아갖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잡아가지고. 나처럼 착한 사람이 그러시면 계속 여러분들 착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착하게. 세상을 여러분들 한눈 팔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 그냥 여러분들, 자 보세요. 남자 중에 여러분들 눈사람 한 번 안 가는 사람 없어요. 나는 없어. 가본 적이 없어. 술집이라는 데가 가본 적이 없어. 어? 남자들이 가는 다 가지 없어. 접촉을 안 해. 아예 끊어. 더 이상 가지 않아. 아이들을 갖다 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그렇게 끌고 간다니까. 할렐루야. 영이 여러분들 그렇게 충만하게 만들어야지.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데 아주 위대한 자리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축복을 주실지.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 이 집회하는데 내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여러분들 이걸 이끌어갈 수가 없어. 어? 어떻게 끌고 갑니까? 사람 수 적은데 인간적인 생각, 아유 여기 가서 뭐 때문에 내가 여기서 설교를 하는가? 아유 뭐 때문에 이 사람들 위해서 내가 이렇게 피를 땀을 흘리는가? 그런 인간적인 생각하면 여러분들 무슨 힘이 나가지고 뭘 하겠냐 말이요? 어? 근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막 이렇게 하는 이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에게 준 그 힘에서 우리 사고보고 야 이번에 굉장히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걱정하지 말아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아우 진짜 영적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이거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건지 내가 하냐? 어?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가지고 가만히 생각해서 사람들을 끌고 가는데 여러분들 쉬운가? 영적으로 끌고 가기가 더 쉽지가 않아요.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그냥 여기서 삐질 땀을 삐질 나는데도 불구하고 안 와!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힘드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앉아 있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영으로 접촉되고 그 영으로 접촉된 그걸로 인하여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고 악한 만들어 미세나경들이 뭐 알아 여러분들 내일 모레 교통사고가 날라고 한 악한 영이 딱 버티고 있었는데 이 집회에 참석을 하면서 영 날라가 버렸어. 어? 어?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놈이 그놈이 이렇게 죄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딱 쉬면 참수하는 자리겠다. 그 자리까지 끌고 가는 거죠. 그 자리까지. 그 자리까지 끌고 갔다가 혈기를 내게 해가지고 사람을 죽이게 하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게 하는 거예요. 그 영이 여러분들 참 사람이 죄가 무르익 있잖아요. 사람 죄가 무르익으면 이제 결과는 행동으로 나와서 사람을 죽이게 하는 거예요. 네, 당장에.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성령 집회, 하나님의 은혜 집회, 이 성령의 집회에 참석해가지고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찬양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말씀하는 시간 얼마나 좋으냐 말이야 이게. 어? 아, 죽었다 깼다 이러면 나는 우리 그 목사님 집회를 가잖아요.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있어, 앉아있어도 감사. 어? 아픈 데도 없어. 화장실 갈 것도 없어. 가만히 앉아서 24시간 앉아있어도 너무너무 좋은 거야. 하나님 말씀 들어. 여러분, 그게 어디냐 말이야, 그게. 어? 세상에 여러분들 한 시간 앉아있으면 그냥 비틀비틀 이렇게 하는데, 아, 앉아있어도 좋아. 그건 누구의 능력이야? 하나님의 능력이랍니다. 하나님 능력. 하나님 능력으로 가는 것이지. 오늘 여러분들 이 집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돼야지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어요. 쉬우냐, 이거. 여러분들, 믿음이 있어야만이 하나님께 모든 기쁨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가는 길이 굉장히 쉽지는 않지만 오늘 여러분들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어떻게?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방향을 여러분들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향. 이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 실력 있고 아무리 여러분들 많은 것들을 내가 갖고 있어 할지라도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지 않고 갔다 본다면 그 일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내 부산을 향해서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방향을 잘못 잡아서 여러분들 그 능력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달려가시면 더군다나 여러분들 벤츠를 타고 가고 얼마나 빨리 갔겠습니까? 그러니까 엉뚱한 데로 갔거든. 그러니까 삶의 방향을 잡는 것이 믿음이라니까. 삶의 방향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삶의 방향을 잡을 수 없어요. 사람들 보세요. 믿음이 없으면 돈이나 벌고 가지. 그래서 돈이라는 방향을 잡아요. 돈. 그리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라는 방향을 잡고 어떤 사람은 명예라는 것을 잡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어떤 지식을 갖고 많은 명분을 통해 가지고 그냥 이런 여러 가지 길이 양방향 이렇게 가다가 힘이 빠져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힘이 빠져가지고. 방향이 설정이 제대로 안 돼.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어떻게 방향을 제시를 해주느냐. 네, 여러분들 이 공식이 있습니다. 100, 100-1은 0. 우리가 수학 계산으로 해가지고는 여러분들 맞지가 않는 얘기죠. 그죠? 수학 계산으로 해가지고 맞는 얘기 100 빼기 1은 0.
100 빼기 1이 0, 0 뭐예요? 우리 집사님. 뭐겠어요? 아니, 여러분, 짐작이 가요? 짐작이 가는 사람들 들어보세요. 100 빼기 1은 0이다. 짐작이 가요? 짐작이 안 가죠? 내가 잘 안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감사히 내가 설명을 해야 되니까 잘 들어보죠. 자, 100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세상 성공을 얘기해요. 우리가 여기서 세상 성공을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100이라는 것을 위해서 그냥 갑니다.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100이라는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래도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여러분들 떵떵거리고 그냥 얼마나 여러분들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이 100이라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100이라는 사람인데 100을 다 가졌어. 근데 한 가지를 안 가졌어. 한 가지. 한 가지를, 그 중에서 한 가지를 빼버려. 빼냈어. 한 가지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없어. 없으면 다 빵이야, 빵. 그 인생은 빵이란 말이야. 빵. 어? 그 인생이 빵이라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승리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100가지 다 가졌다 할지라도 어? 그 사람의 인생은 여러분 빵점이라 빵점. 아무리 여러분들 하늘에 별과 같이 땅에 모래같이 그렇게 위대한 일들을 여러분들 했다 할지라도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없으면 여러분들 빵이다, 빵. 아무것도 아니다. 보세요. 빵이라 할지라도 세상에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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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무것도 없어. 빵이라 할지라도 플러스 1, 어? 100이란 말이에요. 100. 이거 이 얘기는 안 개척이잖아. 어? 세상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세상 아무것도 없다. 예수님만 소유한다고 한다면은 나는 100% 다 성공합니다. 100%. 어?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세요. 100을 위하여 살 것이냐? 응? 100을 위해서 살 것이냐? 아니면 1을 위해서 살 것이냐? 어? 아니면 여러분들 100과 1을 조화롭게 해가지고 살 것이냐? 어? 내가 먼저 여러분들 100이라는 것을 소유해가지고 주님을 이곳에 참여시켜가지고 뭐 할 것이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우리가 방향 설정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에는 여러 가지 방향이 없어요. 그런 방향이 없어요. 딱 한 가지 방향이 있어요. 한 가지 방향이 뭐냐? 우리 한번 보세요. <laughs> 빌립보서 1장, 빌립보서 3장 보세요. 3장 4절부터 한번 보세요. 4절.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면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것들로 생각하면 나는 더 그러하리라. 내가 8만에 할례를 7절, 7절, 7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길 뿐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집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배설물로. 이 한 가지를 목표로 가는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게 진짜 우리 인간의 삶의 정석이에요. 방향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할 때는 목사님 우리 살아도 어떻게 그렇게 삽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저한테. 오직 우리 인간의 목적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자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 하나님을 위해서 목적 설정이 되는 것입니다. 나 인간 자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의 모든 삶의 내용들이 여러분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향해서 한 가지, 오직 이 한 가지에 여러분들 집중하는 겁니다. 한 가지. 이 한 가지 집중한 다만 여러분들 승리하는 거야. 한 가지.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10가지, 100가지를 위해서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여러분들 있으면은 그건 끝난 거예요. 그건 예수 믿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예수 믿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100가지 했다 이거야. 예수 믿는 나는 그 일로 인하여. 그래서 간증을 간증. 아, 이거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 무슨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 받지 않습니다. 절대 영광 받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영광입니까? 그 사람 여러분들 뒤에 가서 뒷부분에 가면 여러분들 이 영광이 무엇을 만들어내는지 알아요? 100가지 영광이 이 일로 여러분들 살지 않았던 사람들은 100가지 영광이 뭘 만들어요? 교만해요. 얼마나 여러분들 교만하지 않습니까? 어? 그 사람 와가지고 간증하죠? 겸손한 척하죠? 얼마나 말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대하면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여러분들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이 100가지가 한 가지가 없는데 빵인데 간증이 100가지 중에 한 가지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와서 간증하면 돼야 돼. 그 사람이 아무리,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은 위대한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믿음은 위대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 하나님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은 여러분들 줄서기 위해서 맨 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요. 맨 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요. 이걸 간증하라고 하나님께서 세우는 거 오늘날 여러분들 교회가 이 줄세기 세워서 여러분들 맨 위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올렸다. 천만의 말씀 하나님께서 저까지 올리지 않습니다. 절대. 그 사람은 여러분들 망한 사람이 이 사람 망한 사람이라니까. 여러분들 이 100가지를 위해서 열심히 했어. 한 가지가 없어. 근데도 교회 와서 야 교회 다니니까 너 여기 와서 간증해라. 간증해. 한 가지도 없는데 불구하고 와서 네 친구는 해. 하나님 여기까지 올려줬다는 얘기를 해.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 이 사람 여러분들 망한 사람이라니까. 망한 사람. 절대. 절대 여러분들 거기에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줄서기 하는데 앞장서지 마세요. 줄서기 하는데 여러분들 들어가지 말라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줄서기를 세우지 않는다. 위대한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 위대한 사람 만들지 않아요. 절대. 하나님 사람 만들지. 하나님의 자녀 만들지. 이 땅 위에서 바벨탑을 세우지 않는다니까. 바벨탑을 세우지 않는다. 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이러한 내용들이 얼마나 중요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한 가지에 열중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매일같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 주님밖에 없습니다. 매일같이 그렇게 미친 척하고 돌아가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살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렇다고 여러분들 일상생활을 여러분들 줄서기 하는 데 있어서 그 목적을 갖고 살아가는 그 공부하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포기하라 그 얘기가 아니요. 예, 열심히 하는 거예요. 누구를 의지하는 거야? 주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 그 다음에 수학 공부 열심히 하고, 주님 열심히 여러분들 가가지고 일을 하고, 열심히 해. 근데 하나님만 여러분들 열심히 섬기면, 하나님 한 분 열심히 섬기면, 하나님 한 분 열심히 섬기면 뭐가 생길까?
여러분들 신기하게 하나님 한 분 딱 섬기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지도하고 인도하고 길을 열고. 할렐루야. 아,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위대한. 야, 잠언서 3장 6절 한다. 3장 6절. 3장 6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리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에 열중하면은, 한 가지에 열중하면은 여기서 100가지를 하나님께서 빼내신다니까. 신기하다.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 이게 진짜라니까? 어? 이게 진짜라니까? 100가지가 여러분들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어? 하나님께 열중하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중에 제일 모델이 되는, 롤 모델이 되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여러분들은 볼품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학교를 다녔습니까? 그냥 여기서 양치기, 양치기, 양치기. 어디 양치기야, 양치기. 양치기. 근데 양치기 하면서 뭐만 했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만을 섬겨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니까 그를 불렀습니다. 그를 불렀어요. 절대 하나님께서 부르시잖아요. 실패 볼 일 없다니까. 그렇게 산다니까. 그렇게 살면 여러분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시니. 양치기잖아요, 양치기. 열심히 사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면서 열심히 사는 거예요. 줄서기 하면 안 돼. 절대 줄서기 하면 안 돼. 근데 형들은 줄서기를 해요. 어? 저놈의 새끼 나쁜 새끼. 저놈의 새끼 아주 볼품 없는 줄서기를 한다니까 사람들 눈에는 여러분들 줄서기를 세워. 그러니까 나중에 이새의 아들 가운데서 왕을 세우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줄서기를 딱 세우더라고요. 맨 처음에 첫째 얼굴이 잘생겨, 둘째 실력이 있어, 셋째 뭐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계속해서 실력 있는 자들을 줄을 싹 세웠어. 그러면 아예 부르지도 않아. 부르지도 않아. 다윗은 부르지도 않아. 왜? 볼품이 없으니까. 볼품이 없는 상태에 있으니까 부르지도 않아. 다 자녀들이 답니까? 그때서야 다윗이라고 자 꼬레비기 한 명 있는데 그 애도 부를까요? 해가지고 불러가지고 봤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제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 집중을 하잖아요. 하나님께 집중을 하게 되면은 인대길이 열리는데 기회를 주셔. 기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면서 100가지를 얻게 하는데 100가지. 예? 100가지. 여러분들 다시 지가 왕이 되고 싶어서 막 하나님께 여러분들 부르짖었어요? 안 했다니까. 뭘 했어요? 하나님만 열심히 섬겨도. 하나님만 열심히 섬겨. 어? 지가 100가지를 만들려고 하면은 하나님을 수단화시키지만은, 어? 하나님 수단화시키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 나 이거 좀 해주세요. 저것 좀 해주세요. 하나님! 그건 미치는 기도예요, 미친 기도. 그냥 열심히 기도 하나 하지만 누가 그걸 이루어줍니까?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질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람으로서 내가 진짜 정정당당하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겠습니다. 성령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성령 따라서 할 수 있는 그 일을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높은 데 있든지 낮은 데 있든지 하나님 주님께서 가르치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야지. 응? 뭘 해달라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100가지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을 수단화시켜가지고 계속 기도를 해. 그건 뻥이야, 뻥. 뻥.
뻥이랄까? 어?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양치기에서 열심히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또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다윗을 불렀습니다. 다윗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부르사 그에게 왕권을 주신다. 왕권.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왕권을 주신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시는데 누구를 만나냐면 그 기회가 여러분들 골리앗이라는 거예요. 왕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닙니다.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믿음의 역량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골리앗이라는 이 블레셋의 왕을, 블레셋의 이 장군을 세워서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열심히 예수 믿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셔. 어떻게? 왕이 되는 100가지를 가질 수 있게끔, 100가지를 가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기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여러분들 하나님은 저리 있다가 100가지를 위해서 열심히 하다가 이게 안 되네. 하나님 요것 좀 해주세요. 하나님 요것 좀 해주세요. 천만의 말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절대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여러분들 절대 하나님 앞에 나올 사람이 아니고 자기가 갖고 있는 이걸로 말미암아 하나님 내가 뭘 도와줄까? 어? 필요한 거 있어? 얘기해. 그러면 뭘 하나님 도와줘. 아, 이렇게 교만하다니까 이렇게. 하나님 주권에 아버지 도전하고 네가 뭔데 갖고 있는 그 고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교만 떠냐? 어? 네가 갖고 있는 것이 뭔데 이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교만 떨어? 어? 하나님 필요한 게 뭐야? 얘기만 해. 내가 이야, 이 100가지 갖고 있다고 그렇게 교만, 하나님 앞에 교만 떠는, 교회 앞에서 교만 떠는, 사람 앞에 교만, 이야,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이러니 여러분들 이 사람에게 여러분들 이걸 주면 되겠어요? 이런 사람을 여러분들 또 간증하는 그 자리에 두면 되겠느냐 이거예요. 절대 안 되지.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한 가지에 열중한 사람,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한 가지에 열중한 사람이 여러분들 아무것도 빵이었지만 한 가지에 열중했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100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100을 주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100을 주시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다윗의 경우는 그렇다 이거예요. 다윗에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근데 왕의 자리까지 올라가는데도 쉽게 올라가냐? 아니요. 그 믿음이 그 자리까지 가게끔 만들어. 그 믿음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여러분들 이런 자리까지 가는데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환경 때문에 쓰러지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어떻게 할 길이 없어. 그리고 여러분들 넘어져가지고 일어나지 않아요. 자기 침례를 받아가지고 자기 그냥 뭐야 끝나버려. 근데 우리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셨다. 모두 하나님께서 하셨다. 엔게디 굴까지 여러분들 쫓겨갖고 저 블레셋까지 가가지고 미친 짓 하고 그랬던 다윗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러죠. 하나님이 하셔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왕의 자리까지 올라가는, 양치기가 왕의 자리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한 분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섬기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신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 보세요. 다니엘 얼마나 여러분들 포로로 갔습니까? 포로로 여러분들 끌려가지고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게 살았습니까? 가가지고 계속해서 우상 섬기는 음식 먹으라고 그래요. 하기 싫은데, 아우, 하기 싫어요. 어? 하기 싫습니다. 할 수도 없고, 그거. 어? 가가지고 하기 싫다 그러면 뭐 없지. 니가 <laughs> 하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 약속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 그 식물만 먹고 통통하게 되잖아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계속 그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계속해서 신앙생활 하나님만 섬기는 그 기도하는 그것을 계속 보는 겁니다. 계속. 어? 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뭘 올라가려고 생각하면 계속해서 뭘 작업을 하지 말란 말이에요. 이렇게 작업을 올라가려고, 이 세상에 올라가려고 작업을 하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 거기에 집중하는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계속 하나님 집중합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니까. 기회를 주시는데 다니엘에게 무슨 기회를 주시나? 그 나라의 왕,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어. 꿈을 꿨는데 이건 금신상이에요. 근데 그 금신상 그 얘기하지 않고, 응? 그럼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내용. 어? 근데 여러분들, 어? 이 다니엘은 충분히 주님과 함께 하면서 은사를 받은 것이 꿈의 세계요. 은사 받은 그 꿈의 세계랄까? 어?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 은사를 하나님 주셔. 은사를 주신 그 은사로 여러분들 살아가는데 하나님 기회를 주실 때 그 은사로 쓰면 되는 거거든. 어? 근데 다윗은 꿈을 해석하는 그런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꿈꾼 그 꿈을 얘기하고 그 꿈을 또 해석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 포로에서 일명 총리 대신이 돼요. 100가지를 다 가져가, 100가지. 총리 대신이 됐다니까. 뭘 그렇게 아주 그냥 열심히 아주 죽겠다고. 100가지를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여러분들 방향 설정을 했느냐 말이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예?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집중하라. 집중. 그렇지 않으면 이 100가지 여러분들 얻어도 빵점이야, 빵점. 하나님 앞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어. 그러나 여러분들 빵점이라도 하나님만 있으면 100가지 다 갖게 된다니까, 100가지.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릴 얘기가 아니라니까. 진짜라니까. 하나님 앞에 집중하라니까. 여러분 그러면 믿음이 생기죠, 믿음. 이 믿음은 여러분들, 믿음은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할렐루야! 홍해 길을 내는 놀라운 역사다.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놀라운 역사다. 여러분들 태풍을 잠잠케 하는 놀라운 역사다. 이 믿음이 있다니까. 믿음은 여러분 당당하다니까. 절대 여러분들 어디 가서 지지도 안 해. 믿음은 넘어지지도 안 해. 믿음은 여러분들 튼튼해. 믿음은 여러분들 무엇을 하더라도 겁나지가 않아. 믿음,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튼튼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 밑으로 만드는 밑으로. 겉으로 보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냥 밑으로 여러분들 튼튼해. 굉장히 튼튼해. 나이테가 밑으로 여러분들. 믿음의 나이테가 밑으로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밑으로 아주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요, 이 속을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느 날 기회를 주셔서 그 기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100가지를 주시는 거예요. 100가지. 그런데 여러분들 살아가는 동안에 10년, 20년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 뭐예요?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없어. 이 안에 여러분들 믿음의 뿌리가 없어. 믿음의 뿌리가 없으니까 환경 따라 나의 생활 자체가 그렇게 바뀌어. 왔다 갔다 해. 어? 환경 따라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일정하지 못하고 자꾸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게 뭡니까? 믿음이 뿌리에 내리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흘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실까? 나를 또 인도해 주실까? 나를 버리셨나? 나를 어떻게 했나? 이런 의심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이고, 10년, 20년 여러분들 신앙생활 뭐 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 한 가지에 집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니까. 한 가지. 여러분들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주일은 내가 이를 악물고 내가 침대를 아파가지고 여러분들 누워있을지라도 침대를 여기다 갖다 놓고 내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딱 절대적으로 절대 타협을 안 해. 타협을 해. 11조도 여러분들 절대 타협을 안 해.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속에서 내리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 타협을 안 해. 우리 여동생 얘기하는데 교회 좀 다녀라고 얘기 안 해. 집안 분란이 일으켜놔야지. 분란이 일으켜야지. 어? 내가 교회 안 다니면 지옥 가는데 분란이 일어나야지. 엄마, 시어머니, 나 교회 다녀야 됩니다. 교회 안 다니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어? 분란 일으켜야지. 그리고 이겨내야지. 이겨야지. 지금까지 이기도 못하고 얘기도 못하고. 아유, 답답해 죽겠어. 싸움해야지. 싸움을 해야지. 어? 싸움을 해야죠. 싸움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이겨내야지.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중간에 여러분들 제가 전도를 해가지고요. 중간에 가가지고 교회 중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가보잖아요. 나 교회 다녔다 왔어요. 교회 다녔다. 안 나와요, 안 나와. 절대. 그 사람은 버린 자예요, 버린 자. 절대 버린 자입니다, 절대. 버린 자라니까요. 믿음의 뿌리가 없어. 믿음의 뿌리가. 그 믿음이 원래 없었던 거, 미리 원래 없었던 거. 그냥 사람들 여러분들 이렇게 살아가는 어떤 그런 삶의 어떤 내용들을 여러분들 믿음의 뿌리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뿌리가. 뿌리가 없으니까 답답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힘들고 피곤하고 이럴 때 여러분들 힘이 없어. 이제 힘을 낼 게 없어. 힘의 원동력, 발전소가 없어. 그러나 믿음은 여러분들 괜찮다. 믿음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신기하게 여러분들 사람이 힘이 생긴다니까. 신기하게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힘이 생긴다니까. 왜? 근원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근원이 있기 때문에 마귀가 장난을 못 치는 거야, 나를. 나를 갖고 장난 못 치다니까요. 어? 여러분, 우리 희한하게 저는 희한하게 그래요. 왜 혈기가 안 나오지? 그전에도 여러분들 잘 혈기를 내지 않은 사람이지만은 혈기가 안 나와. 희한하게. 그냥 불쌍한 생각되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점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야. 점점 하나님께, 하나님, 매일같이 하나님. 희한해. 그냥 이 세상이 보여. 눈에 보여. 사람이 보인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보인다니까. 어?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 참, 얘기를 안 할 뿐이지 다 보여요. 이렇게 다 보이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10년이면 경상도 변해요. 예, 30년 여러분들 이렇게 뿌리 내려서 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진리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쭉 들어가면 싹 보여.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진짜 힘을 여러분들 가지려면은 따라서요. 100 마이너스는 빵이다.
N 마이너스는 오히려 빵이다.
빵이다. 빵이다. 빵 플러스 1은 100이다. 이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내가 많은 얘기는 안 할게요. 피곤한데, 아침에 피곤한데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벌써 2시간이 넘어갔는데, 어? 많은 얘기 안 할게요. 하여간 요 얘기를, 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다음 시간에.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절대 잊어먹지 마세요. 하나님 반드시 기회 줍니다. 반드시 기회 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는 그 일로 여러분들, 내가 믿음으로 딱, 어? 이렇게 튼튼하게 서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세울만 하니까 내가 또 올리십니다. 반드시 예수님이 여러분들 세운다는 기회 주신다니까. 이게 오늘 첫 시간인데 기회 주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이 거침없는 비전은 뭐냐? 이 거침없는 비전은 힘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첫째. 힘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거침없이 하는 거예요. 어? 거침없. 여러분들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 간다고 해놓고 여러분 중간에 비전이 다 소모돼가지고 여러분 배터리 충전할 데가 없어. 어? 지금이야 배터리 충전을 쿡쿡 집어넣으면 되지만 이게 사람이 배터리가 나가잖아요. 배터리가 나가면 충전할 데가 없다니까. 충전할 데. 충전할 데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저 인생 보니까 여러분들 저 인생 갖고 저 인생 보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이게 저런 이렇게 자꾸 불안이 되는 거예요. 이 배터리 충전해. 하나님 앞에 배터리 충전해. 이게 없다 하더라도 한 가지 있는 사람은 빵빵하게 채워나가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사랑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에 100가지를 가졌다 하더라도 이 100가지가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또 아버지 하나님 마귀에게 쓰임받는 그런 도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이지. 그러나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일을